안녕하십니까. 굴원의 이소라는 주제로 온라인 컨퍼런스를 발표하게 될 일공오이오 최지우라고 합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소는 기원전 삼 세기경 춘추전국 시대 말기 초나라의 시인 굴원의 장편 서정시이며 충신 연주 지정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굴원이 유랑 중에 쓴 작품으로 자전적 일대기이며 삼백칠십삼 행 이천사백구십 자로 이루어져 있고 그의 이상과 행적을 서술하였습니다. 잠깐 줄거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이 정칙, 자가 영균인 인물을 일 인칭 시점에서 묘사하는데 처음에 자신의 경력, 정치적인 포부, 추방된 이유를 서술하고 그 다음으로 본인의 이상 추구와 실망을 초현실적인 세계를 통해 묘사합니다. 그리고 천문으로 향하지만 그 앞에서 거부당하고 친지나 미녀도 만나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실망한 주인공은 정계를 보러 가는데 초나라에만 미녀가 있는 것은 아니며 다른 나라로 가면 분명히 어진 임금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초나라를 버리는 것이 의에 어긋난다고 생각하였고 기울어져가는 나라의 운명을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할 수 없이 모든 것을 버리고 마음속 깊이 사모하던 선인을 따라 죽을 것을 다짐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소라는 작품을 부분적으로 해석해보고 상징과 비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인들 향기로운 풀 없는 곳 있으랴. 그대는 어이하여 옛집만 생각하나. 세상은 어둑하여 빛은 어지러이 빛난다. 누가 우리의 선악을 살핀다고 했는가. 사람의 좋아함과 싫어함은 각기 다르지만 오직 이들의 무리는 특별히 달라서 누구나 쏙을 허리에 가득 두르고 그윽한 난초는 두를 수 없다고 하는구나. 이소라는 작품에는 많은 미인과 향기로운 풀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향초, 향기로운 풀은 자기 자신을 비유한 것으로 자신을 향초라고 여긴 것은 세속적으로 살아가지 않으려는 최후의 자긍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소의 문학적 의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소는 굴원의 대표작이자 중국 시가 문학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소는 후세 문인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 중국의 문인과 학자들은 이소의 내용과 표현 기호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치원, 이색, 이규보, 정몽주, 서거정, 김시습, 정철, 윤선도, 박제가 등의 문인들이 이 작품을 수용하였습니다.
이소는 삼자 위주의 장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해, 사와 같은 조자의 운용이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세련된 문체, 뛰어난 비유와 상징, 당시 초나라의 언어와 구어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소는 남방 음악의 결정체인데 그 이유는 초나라가 장강의 남쪽 일대에 위치한 탓에 북방과 매우 상이한 언어를 사용하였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중국 현대 미디어 속의 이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방영된 중국 티비 드라마 삼인의 엔딩곡으로 이소가 사용되었으며 중국의 인기 보이그룹 티에프보이즈의 멤버 양전세가 참여하였습니다. 중국풍 곡조를 이용하여 고대 정치가 굴원의 심정을 표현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온라인 컨퍼런스를 통해 느낀 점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소라는 작품을 통해 굴원의 생애를 엿볼 수 있었고 북방과는 다른 초나라 언어 특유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풍부한 상상력으로 강렬한 감정을 표출한 점, 매 구마다 해 자를 사용하여 운율을 만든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